소리 연주 부문 청소년부에서 최고 점수를 획득한 당산 우리소리 사랑부 팀 준비되셨죠? 여러분의 큰 박수로 다음 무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산 우리 소리 사랑부는요, 가야금 병창 아리랑 메들리가 포함된 홀로 아리랑을 시작으로 지역 아리랑들을 차례로 연주한다고 합니다. 흥겨운 장단을 여러분들도 함께 이곳에서 느끼시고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인사. 저 건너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손날 꽃 본 듯이 날 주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왜 오겠나. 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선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눈을 괴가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밭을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와우, 대단합니다. 당산 우리 소리 사랑부였습니다. 2019년 서울 아리랑 페스티벌 전국 아리랑 경연대회 대상입니다. 바로 당산 우리 소리 사랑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상이 수여가 되죠. 대상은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500만 원의 상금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네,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당산 우리소리 사랑부. 귀 단체는 서울특별시와 서울아리랑 페스티벌 조직위원회가 공동 주최하는 제7회 전국 아리랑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10월 13일 서울 아리랑 페스티벌 조직위원장 윤영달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금 500만 원이 네, 이렇게 수여가 되네요. 자, 금상과 대상을 받은 모든 분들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뒷걸음으로 세 발자국씩만 이동해 주시면 네, 모든 인원이 함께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요.
네, 광화문에 함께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사진을 찍어주시고 SNS에 태그를 해서 올려주시면 이 현장에서 함께하시는 기분이 드실 것 같아요. 수상하신 모든 분들 앞을 보시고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나올까요? 조금 더 뒤로 갈까요? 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와, 이렇게 멋진 포즈를 해주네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그러면 그 두 번째 사진은요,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아리랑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트를 만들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아, 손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